오케이, let's get it. 안녕하세요. Hello. 들리세요? 들리면 크락션. 이 친구 안 들리나? 야, 야, 조심해, 조심해. 차 온다. 야, 야, 운전 제대로 해. 야, 근데 여기 이미 차가, 야, 저기 snowmobile 지나가는데? Snowmobile도 뚫을 수 있나? 야, 망했다, 야. 야, 입구 세 군데야. 야, 입구 세 군데야. 야, 입구 세 군데라고. 딴 데, 아이씨. 아, 말 더럽게 안 듣네, 진짜. 뭐 하자고. 이미 안에 들어간 애가 있는데 뭐 하자고. 너가 하고자 하는 게 뭐야? 너의 그 상상의 나래를 펼쳐봐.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지금. 정신 나간 놈인가? 이미 앞서서 들어간 친구가 있는데 저기를 그냥 들어갈라 그러네? 야, 총소리 안 들리냐? 정신 못 차리네, 저 친구. 아! 어! 아! 어? 와, 다시아 보였는데 다시아 이미 갔다, 사람. 하지만 여기서 빠르게 총을 먹고 지나가는 다시아를 잡는다면? 여기서 빠르게 총을 먹고 지나가는 다시아를 잡는다면? 아, 미친 후라이팬은 어떻게 잡냐. 쉬바, 휘바, 휘바! 쉬바, 쉬, 쉬, 쉬! 아다다다. 부셨다. 야, <laughs> 야, 앞에 부순 거 너네 봤잖아! 거기로 가면 죽음뿐이라고, 이 불나방들아! 내 앞에 가는데 왜 들어가는 거야? 왜 죽으러 가는 거야? 야, 이 불나방들아, 씨. 야, 이 정신 나간 불나방들아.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건 죽음뿐이라고! 에라이, 킬당이나 쳐야겠다, 이씨. 수고해라, 이씨. 아씨.
수직 낙하해서 여기서 차 구해야겠다. 없으면 뭐 망하는 거지 뭐. 없으면 뭐 게임 나가는 거지. 제가 지금 잠깐 뭘 본 거 같거든요? 저 친구도 똑같은 걸 봤네. 아이씨, 히치하이킹 해야겠다. 히치하이킹! 태워주세요! 제발요! 태워주세요! <laughs> 미친놈들, 씨. 그냥 지나가네, 씨. 아씨. 야, 날 치고 가, 이 자식들아!
And now I know my heart is a ghost town.